나는 뉴짱 사칭이다. 여태까지 뉴짱인 척 아이템을 주면 친추해준다고 사기를 쳐왔지. 이뿐만 아니다. 영상 찍는 중이라고 뻥치고 영상에 필요한 열매 좀 뽑아달라 했지. 오늘도 사기를 쳐볼까? 알아보는 사람 없나?
짱유님이세요?
오, 맞아요.
현실에서 보니까 더 잘생겼네요.
고맙소.
뉴짱님.
응. 저랑 친추하고 싶죠?
네.
새새 무제 주면 해줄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오, 진짜 좋네. 니마.
네.
저 사칭님 쓰고.
안 기모지?
Nope.
쭈빼기.
Okay.
좆까.
크크루 빙봉 크루 빙봉 크크루 빙봉.